당뇨병은 췌장에서 인슐린이 잘 분비되지 않거나 음식을 통하여 체내에 흡수된 포도당을 세포에서 잘 사용하지 못하여 혈액 속의 포도당이 높아지는 질환입니다. 서구화된 식습관이나 운동 부족, 비만, 나이, 스트레스, 약물 등의 환경적 요인이나 유전적 요인에 의해서 발생하게 됩니다. 체중 감소나 다음, 다뇨, 다갈 등의 전형적인 당뇨병의 증상이 발생하여 당뇨병을 진단받는 경우도 있지만 증상이 전혀 없이 건강검진을 통해서 당뇨병을 진단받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공복 혈당이 126 이상인 경우, 경구 당부하 검사에서 2시간 혈당이 200 이상인 경우 또는 당화혈색소가 6.5% 이상인 경우에 당뇨병을 진단받게 됩니다. 당뇨병은 합병증이 발생하기 전까지 특별한 증상이 없어서 관리를 소홀히 하는 경우가 있으나 당뇨로 인한 합병증이 발생한 이후에는 이를 다시 정상으로 돌이키기 어려우므로 초기부터 철저한 관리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뇨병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생활습관의 변화입니다. 시간을 맞춰 규칙적으로 정해진 양의 식사를 하는 것이 중요하고 무조건 소식을 하시는 것보다는 골고루 영양 섭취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동은 하루에 30분 이상 일주일에 4, 5회 정도를 꾸준히 하는 것이 좋은데 이때 주의할 점은 공복에 장시간의 운동을 하는 것은 저혈당의 위험이 있어서 운동은 식후 40분 내지 1시간 이후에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식사를 조절하고 운동을 하면서도 혈당이 조절이 잘 되지 않는 경우에 경구 혈당 강하제를 복용하거나 인슐린 치료를 시작하게 됩니다. 경구 혈당 강하제와 인슐린의 종류가 워낙 다양하여 개인의 생활 습관과 건강 상태에 따라서 치료 약제가 달라지게 됩니다. 당뇨병의 대표적 합병증에는 안과적으로 망막에 손상이 생기는 망막병증, 소변에 거품이 나는 증상으로 시작되는 단백뇨를 동반한 신장병증, 손발 저림을 주 증상으로 하는 신경병증이 있습니다. 당뇨병 환자는 시력 손상이 발생하기 전에 망막에 손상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어서 1년에 한 번 이상의 안과 검진이 필요하며 주기적인 소변 검사와 혈액 검사를 통하여 신장 기능이 악화되지 않는지를 확인해야 하고 손발 저림이나 감각의 둔화 증상이 발생하면 신경병증에 대한 검사나 치료를 시작해야 합니다. 또한 운동 시나 활동 시에 발바닥에 상처가 나지 않는지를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당뇨병 환자에서는 심장혈관 질환이나 뇌혈관 질환의 발생률이 높아지므로 가슴 통증이나 어지럼증 등의 증상이 발생하면 이에 대한 검사가 필요합니다.
골다공증은 뼈의 강도가 약해져 쉽게 골절이 생기는 질환입니다. 연령이 증가함에 따라 골다공증의 발생률은 높아지게 되는데, 특히 폐경기 이후 여성에서 여성 호르몬의 감소와 동반되어 골밀도가 감소하여 쉽게 골절이 발생하게 됩니다. 척추, 대퇴골, 손목에서 골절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요추와 대퇴골에서 골밀도 검사를 하여 골다공증을 진단하게 됩니다. 골다공증의 예방을 위해서는 우유나 치즈 같은 유제품이나 멸치, 뱅어포, 두부 같은 칼슘이 많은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되겠고, 일주일에 3회 이상 30분 이상의 걷기 운동이 도움이 됩니다. 골다공증을 진단받은 후에는 여러가지 약물 치료나 주사요법 중에서 환자분의 상태를 고려하여 치료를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